농순이.
농순입니다.
농순이 아,
농순이 어.
집중할 수 있게.
오, good shot.
우와, 뭐야 이게?
맞지?
어떻게 갑자기 당구장, 남자친구가 옛날에 당구장 따라. <laughs> 왜? 오늘은 그 약간 좀 특별한 날이라서 우리 그 엘피비에이의 또 간판 스타 엔에이치 농협 카드의 주인공이죠. 우리 정수빈 선수랑 김보미 선수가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엔에이치 농협카드 그린포스 소속 김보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엔에이치 농협카드 그린포스의 막내 정수빈 선수입니다.
정수빈 선수. 안녕하세요. 이수근 채널 운영자 이수근입니다.
네. 아, 정준하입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애기 아빠로 활약하고 있어서 아빠원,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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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아파트예요.
예. 어, 아파트, 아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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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 팀이래요. 예. 우리 팀 이름은 아파투.
네.
아빠인데 두 명이다. 아파트. 팀 이름 있어요?
아, 저희
네.
어.
팀이
저희는
어.
있, 있나 보다. 해봐봐. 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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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해봐봐.
하나, 이렇게 하나,
저희는 하나,
하나, 둘, 셋.
둘, 셋. 농순입니다.
농순이.
농순이. 아.
농순이, 오.
어, 농순이. 우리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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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농순이 저 아파트, 아파트.
아하, 아하. 별빛이 흐르는 아파트, 아파트.
는 아파트.
좋아하겠죠? 보미 선수는 예전에도 봤었고 저는 본 지 꽤 오래됐었고 수빈 선수는 처음이에요.
아. 음. 그러니까 아, 처음이에요?
네, 나는 처음이고 어,
저는 맨날 이제 집에 들어가면 이제 일과를 끝나고 집에 들어가면 밤에 무조건 채널을 당구 채널. 이분들이 나한테 스타 완전.
음. 사실은 중대 기준으로 오백 점까지 치시다가 옛날에는 하곡도, 형이 하곡동이었나?
그 옛날입니다. 재수할 때. 재수, 노량진, 노량진.
재수할 때 되게 재수 없는 사람은 되게 유명했잖아요.
<laughs> 노량진에서.
노량진에서 노량진에서 오백 점 쳐가 유명했는데 대대는 사실은 대대 경험은 한 열 게임도 안 될 거예요. 점수는 사실은 측정이 안 되는데 그냥 저랑 같은 점수로.
맞아요.
저는 원래 계속 이십육 점이고
보미 씨가 지금 삼십 몇 점?
삼십삼 점인데 좀 올린 지 얼마 안 돼서
삼십삼 점. 나랑 첫 게임 칠 때가 몇 점이지? 비슷하지 않았나?
그때가 제가 이십팔
이십팔 점.
이십팔 점.
점이었을 거예요, 아마.
그때가
아, 저렇게 느는데 너는 어떻게 육 년 동안 이십육 점이냐.
저는 안 치잖아요.
뭘 안 쳐도 이거 네가 갖다 놓고 문에서 하면서 뭘 안 쳐.
<laughs> 수빈 선수는 몇 점 치세요?
저는 삼십 점.
삼십 점.
삼십 점. 그 몇, 몇 살 때부터 당구 친 거야, 그러면? 늦게 시작했네.
스물두 살, 네.
그러면은 어떻게 갑자기 당구장, 남자친구가 옛날에 당구장 따라. <laughs> 왜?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진짜로.
그러면은 오늘은 농순이, 농순이 팀과 아파트 팀의 경기를 하는데 일단은 한번 해보자고요.
아파트.
우리가 잡을 수 있어요, 잘하면은. 구 점이죠, 복식 경기는.
그럼.
아, 팀 리그에서는 이제 복식이 구 점이에요.
잡을 수 있어요.
팀리그로 해서 구 점으로 가는 걸로 하고 삼 판 이선승제 이거 팀리그로 한번 가시죠.
아,
예. 그럼 이거 공을 어떻게, 뭘 어떻게 배치라고 해요, 이거?
아, 이렇게 가위바위보.
근데 가위바위보를 왜 하는 거야?
근데 뱅킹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말해. 뱅킹 해야죠.
어, 너무 약한데?
나 이런 거 잘하거든.
오,
저 잘하죠? 저, 저 미리 붙인다니까요, 저는요. 이런 걸 배워야 돼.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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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여기도 잘. 우와! 이겼어!
와!
우와! 이겼어!
와!
이야, 이거 나도 잘했는데.
야, 이거, 이거.
근데 나도 잘한 거지, 이건.
야, 너도 잘했는데, 저.
와. 형, 카메라가 좀 나오세요.
나 미안해.
<laughs>
와, 말도 안 돼.
그러면 공을.
제가 톡으로 칠 건데 가위바위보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예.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그러면 이제 중간.
아, 비기였을 때는.
네,
가위가위보. 주, 비길게요, 그럼. 비기는 건 내가 되게 쉽거든.
가위바위보!
가위가위보. 여봐, 비기잖아.
이겼네.
우와.
자, 그러면 인사 예의 갖추고 하겠습니다. 차렷. 농순이 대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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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니요.
자, 여러분 경례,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예.
부탁드립니다. 하면 되나요?
네네. 자, 시작합니다. 이, 이, 이게 대부분 길게 치는데 직접 치, 어, 치는데 직접 치, 어, 이렇게 치던데 이게 많이 길게 빠지더라고.
생각해볼게요, 그럼.
음, 좋다.
어, 이게 길어, 길어, 길어.
길어, 길어.
길게 빠지더라고. 와, 준하 형 어때?
어우, 길어, 길어.
길어. 근데
와, 형 가야겠다.
너, 너 쳐.
우리 테이블은 돼.
와, 형 가야 되겠다, 이거.
너, 너 쳐.
형부터 해요.
아니, 이거 제일 기본, 기본 공을, 기본 공을 너 쳐.
기, 기본 보니까 형이
어려운 거, 형, 쉽게. 아이씨.
왜 그러는 거? 왜, 왜 아이씨 한 거예요?
아니,
응. 왜, 나, 나, 나도 안 맞는 줄 알았어. 형 아이씨 해가지고.
나도.
아이씨, 갑자기 아이씨를 왜 해가지고. <laughs> 나, 내, 형 공이 안 좋다고?
어, 그러니까.
형 왼손 되돌아오기 그냥 했잖아요. 빨간 거.
아야, 내가 알아서 할게.
시계 비싼 거 차고 왔네. 수빈 씨 온다고.
노란 공이지?
예. 오, 오, 진짜 형, 그거 잘 쳤을 때 저 고프로에서 세레모니 한번 하고 와도 돼요. 얼굴. 그거 괜찮았어요. 자, 이, 형 이 점짜리 나왔습니다. 형 이거 우리가 이길 수 있다니까?
그럼.
어, 진짜 이거 못 치겠는데.
많아? 아, 좀 많았다, 형. 미안해요. 미안해요.
수빈아, 가자.
많아? 예, 이 점.
응.
아. 어, 어, 그래. 이건 매너 없지.
매너 없는 거지.
이야! 이야! 오!
아, 알지, 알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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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야, 준하 형이 제일 좋아하는 공이다.
아.
아, 이거 카메라 좀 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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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아, 진짜. 아, 안 맞는 줄 알았네. 아, 자.
와, 공도 이게 뭐예요?
어?
아,
아니, 내가 오늘 그 두께가 이렇게 잘 안 보인다니까.
두께랑은 상관없었던 것 같은데.
아, 이렇게 하고, 네.
넘겼다가 넘겨야 되겠다. 이야, 키스만 빼면 돼.
아, 키스.
아, 아저씨는 다 알지?
아,
오케이, 정준하 준비해. 정준하 준비해.
뭐를.
정준하 준비해. 아, 세다요. 세죠? 아, 죄송해요. 너무 세게 갔어요. 아,
너무 붙어가지고.
형. 안전당 어떠세요?
어?
행, 행, 개,
아니, 이거 비껴치기 안 되나?
쫙, 난, 난 그거 얘기해.
아니, 아니야. 가르쳐주면 안 돼.
아, 아, 맞다, 맞다.
<laughs> 우리 지고 있어.
준하 공 보는 거는 우리 아버지 세대 때보다 더 빨리 치신 분이라서 옛날에는 공 말고 팥을 뭉쳐서 공을 쳤거든.
아이씨.
공 말고 팥을 뭉쳐서 공을 쳤거든.
아이씨. 아, 진짜, 씨. 진짜, 씨. 아, 진짜, 씨.
야, 형, 그날
누가 팥을. 아, 진짜. 어이없게 치고 있잖아, 지금. 씨.
Two bank?
어려운 공 줬지, 내가.
쉽지 않아. 어려워.
쉽지 않다.
우리는 못 치면 어려운 공
투뱅, 투뱅.
음,
가니까.
투뱅, 투뱅.
스뱅은 어려워, 가기.
스카치 경기는 팀 제어는 이렇게 서로 상의를 할 수 있어서 좋아요. 유일하게 하점자가 고점자랑 편먹어서도 이길 수 있는 동호인대에서 가장 활성화되어 있는 경기다, 이런 말씀을 예.
근데 가끔 내가 이제 시청자 입장에서 볼 때 선수들도 진짜 어이없는 실수 많이 하더라.
많이 하죠. 긴장감 때문에.
지금 나 같은 경우, 지금 나처럼 치는 어이없는 거 있잖아.
예. 그 선수도 그 정도는 안 하죠. 예. 갔으면 좋겠어, 우리 선수들이. 즐기다 갔으면 좋겠어, 우리 선수들이. 우와, 까비! 와! 와! 그 정도만 해도. 자, 아직 삼 대 영입니다. 여기입니다. 우와, 뭐야 이게?
맞지?
우와, 뭐야 이게?
맞지?
이 두께는 뭐야?
이게, 이거 이렇게 치는 거야. 그래서 맞지?
우와! 우와, 뭐야 이게? 이 두께는 뭐야?
이게, 이거 이렇게 치는 거야. 그래서
우와! <laughs> 와, 이거, 이거 너무 좋았어요, 형, 이거.
맞지? 그럼, 야, 여기 지금 바짝 쫄았다.
<laughs> 제가. 그럼요.
선수들 지금 퍼펙트로 끝난다.
야, 이거 완전히 농협카드 마이너스 통장 되는 건데, 이거 오늘.
그럼.
그죠? 마이너스 통장 되는 거죠, 오늘.
음, 너무 잘 치셨어. 음, 너무 잘 치셨어. 나이스.
어.
이야! 이거 하나 가면 형, 이번 세트 이길 수 있다.
미치겠다. 와, 잘 들어갔는데. 아, 어렵죠.
아, 쉽지 않다, 쉽지 않다.
아, 쉽지 않아.
어?
농협에서 뭘 좀 줄래나?
그래서 그래도
쓰리뱅크로 지금 아니, 이렇게.
아니, 근데 두 개 다 괜찮은 것 같은데?
그치.
확률이. 저희 팀의 뱅신이거든요.
어?
어.
아니야.
뭐라고?
아니야.
뱅크의 신.
뱅크신. 이게 이제
아, 뱅신이라. 나 등신이라고 그러는 줄 알고.
이게 시스템이 이 시스템이 있는 거거든요.
제가 등신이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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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비.
형 초크 가져가시라고.
어?
힘이,
코너,
아, 너무
힘이,
코너, 코너,
너무 힘이
힘이 없.
코너.
없으셨어요. 죄송해요.
야, 야, 이건, 야, 이건 너무
아, 너무 부드럽게 쳐가지고
이제 쳐야 되는데.
그냥 거, 야, 거저 줬다, 거저.
키스가 있는 공이라니까요. 너무 이번에 부...
오우, 왼손으로 줬다는구나.
선수들은 저런 훈련이 돼 있죠.
와, 와.
좋아, 좋아.
저기 돼 있어서. 자, 자,
샷!
자.
아, 너무 밀렸어.
아, 우리 수빈 선수. 야, 주웠다, 주웠어.
어?
주웠어.
뭐, 스가 있어.
<laughs> 저는 사실은 이 팀 리그면 키스 보고도 쳐요, 저는 이거. One bank. 아니면 형 흰 공 걸어치기로 리버스 핸드로 올라오게.
아니, 아니. 아니, 있어봐.
팀은 상의라는 거 가만히 있어봐 이런 얘기 하면 안 된다고요.
아니, 가만히 있어보라고.
뭘 칠지는 얘기는 해주세요.
아니, 그, 아니, 가만히 있어보라고, 지금.
예. 알았어요.
와, 뭔가 멋진 거 보여주실 것 같은데.
다 일어나서 봐볼까요, 한번? 예.
네.
봐볼까요? 야, 형 앞에서 봐볼까 이런 거 하지 말라 그랬지.
가볼까?
내가 제일 싫어하는 얘기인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치신 거예요?
네,
아.
어, 이거 치신 거야, 이거 치신 거.
이거 친 거예요.
아, 진짜.
아, 이걸 치지 그럼요.
<laughs> 대박.
아, 아쉽다, 진짜.
지금 그걸 했는데 그, 우린 다 알죠.
음.
아니, 삼십삼 점이 이걸 모르면 어떡해? 아, 아까 맞습니다.
어때, 다시 칠까, 언니?
처음부터 다시 할까?
<laughs> 없던 걸로 하고요?
네.
그럼 오프닝부터 다시 한번 찍자. 근데 분위기가 그런 것 같은데.
나가네.
너는, 너는 치겠지? <laughs>
난 쳐야 되는데.
스피드로 해서 확 올라오기 싫은가 본데.
어, 화이팅!
음. 정미청장. 오.
오, 수빈아 이제 시작이야.
샷.
수빈아 이제 시작이야.
샷. 배치기. 그렇죠. 그날 컨디션이라니까요. 아, 들어가네요.
아, 들어가네?
예.
오, 언니.
오,
오, 언니.
<laughs> 맞네.
어, 이거는 자, 삼 점 나왔습니다.
입구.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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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오, 될 뻔했어.
조금 조금, 예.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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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오, 될 뻔했어.
조금
괜찮아.
아, 이제 일 점 차이밖에 안 나네.
어? 아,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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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뭐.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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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하는 거야?
표시 절로, 절로 밀려버렸다.
<laughs> 뭐야.
덜, 덜 밀었어요.
반대쪽으로.
아, 정말.
아.
아, 이제 쫓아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점만 치면 돼.
아, 키스만. 어, 어, 이, 이 사람 보게.
아, 이 사람 진짜.
아, good shot.
아, 와, 이 사람 진짜.
아, 이,
아, good shot.
아.
아, 이것도 이렇게 잘
아!
하나씩이네, 하나씩.
치더라고요, 수빈이가.
되돌아오기.
어, 어, 어.
자, 조금 덜 놓은 것 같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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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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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야, 이거요?
야, 이거 뭐.
예, 왔죠?
왔어!
아, 걸어, 걸어,
오!
자.
그러니까 진짜 잘 치셨어.
걸어치기 친 거야?
나이스.
오! 나 빵꾸, 오!
나이스.
나 빵꾸 치는 줄 알고 길다 그런 거든.
뭔 소리야. 아.
라스트 일 점. <laughs> 자, 이거 이기자요.
그러니까 아니, 이거, 이거 치시는 것 같더라고.
어, one bank 너무 잘 치신다.
원백 이거지.
아, 준하 형 이미지 너무 좋아지겠는데.
장난 아니지, 지금 뭐.
오.
첫 세트 이겼습니다, 형님.
오.
첫 세트 이겼습니다, 형님.
오케이! 오케이!
자! 첫 세트 이겼습니다, 형님.
오케이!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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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이거 뭐 닦아드릴게. 기분 안 좋으실 텐데.
나 화장실 갔다 올, 올게요. 그동안 한 두 번 치고 있어요.
아니, 먼저 치셔야 되는데.
아니, 연습 한번 치라고 그래.
아, 어, 음, 아니야, 연습을 해줘요.
아.
연습 좀 해야 되겠어.
음.
연습 좀 해야 되겠어. 아니, 삼십삼 점 이걸 모르면 어떡해?
자,
자.
자, 선수들이 이제 후반에 풀리기 때문에 아, 우리 첫 번째 경기에 아, 우리 첫 번째 경기의 승리의 요인은 우리 정준하님의 어, 걸어치기가, 예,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식각기라고들 얘기하는데 그냥 형, 형수가 일본 분인데 왜 자꾸 일본어를 뭐라 그러세요?
음. 음. 야, 일본어 쓰고 그러면 이제 우리. 아이, 그래도.
한일 관계가 지금 그런 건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구독자들 돌까봐 그러지.
<laughs>
가시죠.
아, 일본 분이세요?
네.
어, 형수님 일본 분이. 으아! 예, 쳤어요, 좀 전에.
아, 두께 너무 잘 쳤는데.
너, 나, 너잖아.
아, 형, 와, 이거는 키스.
오. 어, 키스.
에이, 키스 없지.
오. 엄청 잘 치시네요.
아이, 뭐 그냥 뭐 기본이지 뭐.
아니, 근데 진짜 그 너무 잘 치시는데요?
생각한 것보다 훨씬 기본기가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아유, 아닙니다.
기본기도 좋으시고 은근 이런 거 감각이 좀 좋으신 것 같아요.
키가 크셔서 그런.
아, 씨. 나갔어. 아, 아, 공 줬다 이거.
너야? 아, 나야?
음.
아, 저기가 어디지? 우리 그
일산이요?
조재호 선수 팀이 어디지?
농협이요.
내가 회식 시켜줘, 회식비 내주고 왔잖아.
아, 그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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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만났잖아요. 그
응,
어,
한문철
응.
어, nice, nice, nice.
티비
어.
그 아저씨가 밥값 내주고 갔잖아.
촬영하시고.
이런 미담 좀 농협팀 얘기하라고.
네, 그, 아, 아.
내가 농협팀 회식하는 걸 밥값 내주고 갔거든요?
시합 때.
제가 없을 때였네요.
어, 없었을 때. 수빈이 없을 때, 작년.
작년이야, 작년.
형, 이거 우리가 끝내야 돼. 삼 세트 가면 질 것 같아.
아이, 끝내지, 형이. 너만 열심히 해.
나이스.
아.
어. 어. 뭔가 얇게 치면 길게 갈 것 같았어.
아. 어.
어.
아.
샷.
아.
샷.
여기 인사해야지.
인사해야지.
아, 어?
아.
짧다고 하지 말고 덜 성장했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괜찮아, 괜찮아.
덜 성장했다.
됐어, 됐어. 아, 안 됐어.
안 됐죠.
안 됐, 안 됐지. 너, 너, 너.
아, 아까워.
안 됐지. 너, 너, 너.
아, 아까워.
어, 준비해 형.
어?
우리 공을 너무 잘 줘.
준비하라고.
뭘 준비해?
형, 흰공 아니잖아.
야, 너 노란 공이야. 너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그거 말씀해 주시면 안 되는데.
<laughs> 안
아.
야, 농숭이들 완전
되는데.
아, 꿈에
똥매너네.
근데 저도 몰랐어요.
<laughs> 진짜.
똥매너네, 똥매너.
몰랐어요.
아, 원래 얘기 안 해줘요?
원래 심판이 시합 때 얘기해줘요. 그래서
음,
어.
치고 나서 파울 이렇게.
파울
아, 치고 나서 치기 전엔 얘기 안 하고?
어, 매너 게임이 아니구나.
야, 심판도 진짜 매너 없다.
룰이라서.
예라이 씨.
야야, 너무 눌렀어. 아이. 야, 와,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이야, good shot. 어, 오.
와.
음.
오, 오, 야. 아.
Good shot.
아.
Good shot.
브라보.
와.
아, 약해.
아.
두 개 남았어?
심판님은 때려치네.
우리?
거저주네, 거저줘.
아, 두 개.
이게 맞아요. 바로 맞아.
좋아, 좋아.
아, 이거 힘들다. 어?
아, 파울이 되고.
일 점 남으셨습니다. 나는 그거는 조금 애매하고 선수들 집중할 수 있게 그냥 안 불러도 타임아웃이 남아있으면 좀 해주는 게 이게 집중력, 집중력 볼인데.
아. 오!
음.
까비. 아, 저 포뱅크로 치시는 건가?
아, 음, 그런 것 같아. 아, 괜찮다, 그것도. 오, 길 되게 잘 보신다.
오.
와, 길 되게 잘 보신다.
와. 오.
와,
와.
왜 나를 째려봐요? 같은 팀을요.
이제 정씨가 뱅크 잘 치나 봐.
난 못 쳐.
너 정수빈이잖아.
그럼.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아씨.
아, 끝내야 돼.
아까비, 아까비.
결승.
이건 진짜 좀 어렵다, 이건. 애매하지, 또. 이게 빠지기가.
네, 살, 길게 치겠죠, 선수들은요.
차라리 길게 쳐야지.
선수들은 길게 치죠, 이렇게. 근데 너무 길지, 이게.
어. 완전 긴데.
선수들은 길게 치죠, 이렇게. 근데 너무 길지, 이게.
어. 완전 긴데. 완전 길어, 길어. 아! 아!
아.
됐어, 됐어.
아!
자, 일 대 일입니다. 자, 세트스코어 일 대 일. 마지막 결승전. 결승전. 어.
결승전 드디어.
인사 한번 하시죠. 그래도 결승인데 바로 이렇게. 네. 하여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화이팅! 아파트 화이팅!
아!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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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됐다.
잘랐어, 너무 잘랐어.
됐다.
잘랐어, 너무 잘랐어.
됐어. 이게 딱 된 거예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딱 너무 잘라갖고 딱 힘이 없어, 힘이.
길어져.
아, 힘이 없네.
힘이 없지, 힘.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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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지, 됐지, 됐지.
됐어, 됐어, 됐어.
힘이 없. 이거 봐, 이거 봐, 흐르잖아.
오, 오, 오.
아, 어!
오케이. 자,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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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계산, 계산.
긴장해.
선수들이 농구 실수하더라고.
네.
티비 보다 보면.
내가 어제 이걸 놓쳐가지고 내가 뭐 열받아가지고 실수하잖아.
그러니까 이, 이, 이걸 실수로 이거 봐 이거 봐.
열받아가지고 실수하잖아.
이거 이, 이, 이걸 실수로 이거 봐 이거 봐 실수하잖아.
길어, 길어?
길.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괜찮아, 괜찮아.
회전 살짝 뺐는데.
괜찮아, 괜찮아.
에이.
형 내가 먼저 칠까요?
가게 잘못했나, 쓰리를.
너 이거.
오. 엄청 잘 치셨는데?
어, 잘 쳤어.
아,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아, 집중하는 그. <laughs>
그래서
어? 긴데?
길어?
긴데?
그다 딱 칠 때 긴 거 같았다니까 너. 그다 딱 칠 때 긴 거 같았다니까 너.
이게 자 직접 아니 저기 길기가 어려운 공인데 원래는 이게.
아 그래서 지금 너 나, 내가 한숨 쉬었잖아 지금.
야, 집중하는 거 봐라.
야, 집중 봐라 집중.
집중하는 거 봐. 집중 봐라. 형, 형이 이거 이거 이건 이건 좋다.
응.
형, 형, 어?
야,
두껍지?
아니야. 아, 왜 자꾸 두껍다 그래? 아, 공을 제대로 갖다 주잖아.
와, 감사합니다, 형. 형 이거 형 이거만 하면 백, 오늘 백 점이에요.
아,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먹었어요, 먹었어요. 미안해요.
아,
샷.
자,
아, 정말. 이야, 정교한 공이다.
아, 어려워, 어려워, 어려워. 이거,
캬, 얼마나 자신감이 있었겠어요.
그럼.
좋아.
이야, 두께 봐라. 아니, 괜찮아요. 가락 세 개면 끝나요. <laughs> 괜찮아요. 가락 세 개면 끝나요.
아, 가락이 제일 무서워.
오, 송!
아, 좋아.
아, 송이 안 나네?
Good shot.
아, 송이 안 나네?
Good shot.
그런가?
그러니까 튕겨 나갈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최대한으로 밀리게 쳐야 되는데 이제 사실은
접시를 칠까 그냥?
이제 모를 거예요 지금.
아, 쟁반이지, 그거는.
어?
아, 이거
오, 오.
아, 디펜스야 이건.
집에서.
음, 그럼, 그럼.
오! 와. 오! 와.
이건 편안하지.
와. 대박. 와, 진짜 대박.
나 이걸 대박이라 하면 안 되지.
오! 와.
이건 편안하지.
와. 대박. 와, 진짜 대박. 잘 치시는데요?
어? 아이, 어쩌다 맞은 거지.
예라 이씨. <laughs>
아, 너무 두껍게 치더라고 지금도.
아, 난가?
예라.
오, good shot.
왜 good shot이야 지금? 어, 어, 맞네.
아, good shot.
어, 어, 맞네.
아, good shot.
어.
좋아. 나이스.
Shot.
자. 아,
오,
아,
좋아요.
오,
조금 짧아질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길어졌다.
어, 어, good shot.
더블.
가락 하나면 돼 이제.
어?
어, 농협팀 센데.
어. 그 너무 잡았어, 너무.
어우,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딱 되는 건데.
어휴.
어우, 다행이다.
어, 다행이다.
딱 되는 건데.
어휴. 큰일 날 뻔했네.
기회, 야.
됐어, 왔어, 왔어, 왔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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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이거, 이거, 이거 가자.
왔어, 왔어, 왔어.
이거 역전해야지 그림이다, 이거.
왔어. 역전이지, 역전, 역전.
어, 한 점 치고, 나 가라, 가라, 끝.
음. 그치, 그치. <laughs> 야!
어?
어?
아, 다행이다.
얇게 끝 괜찮아요. 공 잡혔어요. 얇게 끝 괜찮아요. 공 잡혔어요. 땅 때릴 거 그랬나? 그냥 밀려서 그냥 치게.
음.
아, good shot. 뭐야, 끝난 거야?
아니, 하나 한 점.
하나 남았잖아. 어, 왜 그래?
이제 어려워, 이제.
어렵지, 이거. 근데 우리 김, 김 선수는 작은 키가 아니니까.
이거 봐, 내가 얘기했잖아. 이거 봐, 기 온다고.
음. 나이스. 어? 아니야?
딱 짧아 보이더라고.
야, 치고 나오게 하려고 친 건데.
와, 아까비.
어, 얄미워. <laughs> 얄미워. 내 옆에서.
아, 이 횡단 아까 내가
아, 차라리 그냥 조금 힘을 더 주고 치는 건 나는.
이게 이렇게 정확하게 가야 되는데
그치, 이렇게.
힘이 없나?
힘이
됐어,
힘이 없다.
없죠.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안 됐어? 됐다. 됐어, 안 됐어? 안 됐어? 됐다, 됐다.
아,
됐어, 안 됐어? 됐다, 됐다.
아. 정준하 씨의 실패로 우리가 졌네요. 정준하 씨의 실패로 우리가 졌네요.
아.
아, 축하합니다. 어, 엘피비에이 팀리그를 경험해 봤어요, 그죠?
야. 그럼, 그럼, 그럼.
시간도 아유, 얼마 치지도 않았네요. 그냥 스트레스 받네요. 그러면은 구 점짜리 혼성으로 해가지고 팀 짜서
이제 혼성 좋아.
아.
짜장면 한번 가시죠. 중화요리배 혼성 팀리그 십일 점 단판. 우리는 슛 다리!
저희는 투정이에요.
아!
파울인데요?
아! 나이스! 나이스!